자, 오늘은 기억에 남는 시청자들의 댓글을 읽고 피드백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댓글이네요. 야생에서 뛰어놀아야 될 길들이지도 못할 새를 부화시켜놓고 집에서 왜 키우... 그쵸. 길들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고작 해봐야 뭐 손에 올라가고 그냥 손 내밀면 손 위에 올라오고 그 정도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 야, 너는 앞으로 청소도 좀 하고 네 집은 네가 좀 치우고 그렇게 해. 알겠지? 집에서 태어난 고양이가 야생으로 나가면 죽는 것처럼 얘들도 그냥 방생하면 생존율이 극히 낮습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는 건 이해해주세요. 살아있는 동물은 당신의 돈벌이가 아닙니다. 영상에 살아있는 동물 올리는 짓 좀 그만하세요.
이게 뭐야, 내가 음란물도 아니고 당장 모자이크 치워.
그치, 너도 유머는 싫지. 너도 노모가 좋지, 남자니까. 내 손에만 올라오면 똥을 싸네. 여기가 화장실이니? 진짜 너무한다 너도. 너 고소할 거야 내가. 근데 또 영상에 메추리가 안 나오면 메추리 영상을 내놓으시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. 이쪽이 메시고 이쪽이 지단입니다. 동물권과 여성권을 지켜주세요. 동물권을 어떻게 지켜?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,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껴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. 매년 연봉 협상을 통해서 최고의 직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여성권만 지키면 되겠네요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 다른 게 아니고 저번에 내가 너 돼지라고 놀린 거 미안해.
갑자기?
지금 여성권을 지키는 중이라서. 그럼 안녕. 다음 리플도 읽어볼게요. 부모님께 맡겨놓은 메추리 두 마리를 부모님께서 잡아먹을 걱정도 안 하시나요? 정말 무책임하시네요.
여보세요?
엄마.
어,
나 저번에 그 메추리 맡겨놓은 거 있잖아, 집에.
어.
걔네들 잡아먹고 그러는 거 아니지?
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그 밑에도 길게 써주셨는데 첫 번째 읽은 댓글이랑 비슷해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읽어볼게요. 유해한 게 영상에 나오네요. 애들도 보는데 유해한 건 가려주거나 치워주세요. 저는 오늘 읽었던 댓글들을 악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전혀 기분 나쁘지 않았고 오히려 아빠 미소를 지으면서 봤던 댓글이에요. 다만 댓글에서 싸우고 계신 것들은 그런 댓글은 삭제가 됩니다. 그 부분은 양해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싸움 구경을 좋아하시거나 싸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지금 500만 회가 넘어가는 쇼츠가 있습니다. 거기 가시면 한 달 전부터 지금까지도 댓글로 싸우고 계십니다. 거기서 즐기시면 됩니다. 리플 주신 분들 중에서 왠지 구독은 안 해도 제 영상을 꼬박꼬박 보실 것 같은 분들이 계신데 너무 미워하지 말고 좀 예뻐해 주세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.